오늘은 사순절 스무 번째 날입니다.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오 장 사 절에서 칠 절입니다. 이 말씀을 읽으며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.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백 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으면 아흔아홉 마리를 들에 두고 그 잃은 것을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. 또 찾아낸즉 즐거워 어깨에 메고 집에 와서 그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. 나의 잃은 양을 찾아내었노라 하리라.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아흔아홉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. 아멘. 하나님의 말씀입니다.